1차 대전 승전국 위치에 운이 좋게 들어선 일본은 그래도 명색이 자기들도 1차 대전 승전국인데 미국, 영국, 프랑스 같은 다른 승전국과는 차원이 다른 푸대접을 받고 있었습니다. 사실 1차 대전에서 일본은 그리 내세울 만한 실적이 없었죠. 1929년 경제 대공황이 세계를 강타하고 영국이나 프랑스는 이 대공황 위기를 식민지를 이용한 블록 정책으로 겨우 모면했지만 당시 식민지라고는 우리나라와 대만뿐이었던 일본은 그나마 빼먹을 수 있을 만한 거라곤 인적 자원밖에 없었던 거죠. 오히려 식민지의 인프라를 확장하느라 자기네 재정 부담만 커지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경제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으로는 일단 식민지를 늘리고 그곳에서 자원을 수탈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결론 내린 일본은 1931년 만주사변을 일으키고 국제연맹에 탈퇴하면서 스스로 국제적 고립을 자초합니다. 여기에 한술 더 떠서 1937년에는 중일전쟁을 일으키고 세계의 막장국가로 당당하게 입성하는데 그 대가로 미국으로부터 석유 금수 조치라는 치명타를 맞게 됩니다. 자기네 인생에 태클을 거는 미국과 완전히 왼수지간이 된 일본은 아주 갈 때까지 가보자라는 심정으로 자원이 풍부한 동남아까지 노리게 됩니다. 과부마음 호래비가 한다고 일본은 동병상련을 겪고 있는 독일, 이탈리아와 삼국동맹이 체결되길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은근슬쩍 겁도 없이 미국에게 들이대보려는 분위기가 일본 군부와 여론에서 들썩이고 있는데 당시 일본 육군과 극도로 대립하고 있던 일본 해군의 야마모토 이소로쿠는 이 삼국동맹과 미국과의 대립을 강하게 반대하고 있었습니다. 영화 연합함대 사령장관 야마모토 이소로쿠는 태평양 전쟁 기간 동안 진주만 공격과 미드웨이 해전 등 일본 해군을 총지휘했던 야마모토 이소로쿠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영화는 일본 육군이 해군성 앞에 모여 총을 겨누면서 해군을 위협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일어난 이유는 일본 육군과 해군의 고질적인 대립관계에 있었던 것으로 기인합니다. 이 일본 육해군의 대립은 메이지 시대 이후 군의 통합지휘 체계 붕괴와 군 출신 성분이 제각각인 이유로 인해 한 국가의 같은 군대임에도 불구하고 별개의 지휘체계로 조직되어 있어서 거의 내전 수준으로 서로 대립의 위치에 있게 된 일본의 전통적인 악습이자 병폐였습니다. 어쨌든 이런 이유로 독일, 이탈리아와 삼국동맹을 찬성하는 육군과 이를 반대하는 해군과의 주장이 엇갈려서 쌓여왔던 갈등이 육군의 무력 시위로 나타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そうしますか。
해군성 차관으로 있던 야마모토 이소로쿠 역시 삼국동맹을 반대하던 인물 중 하나였습니다. 삼국동맹이 체결될 경우 일본은 빼도 박도 못하게 미국의 적이 되고 마는데 미국이란 나라를 잘 알고 있던 야마모토는 일본이 절대로 미국을 이길 수 없음을 잘 알고 있었던 거죠. 도쿄신문 등 일본 언론 역시 국민 여론의 대변인임을 빙자하고 삼국동맹과 미국과의 한판 승부를 부추깁니다.
果たして国民の真の声なのでしょうか。
ことを切に願う。よし、射出上がった。早川。
일부 일본인들도 삼국 동맹과 미국과의 전쟁이 일어나길 바라고 있습니다. 물론 다들 개인적인 사정이 있겠지만 결국 야마모토는 동맹 찬성 세력과 육군의 살해 위협으로 해군성에서 연합함대 사령장관으로 보직을 변경합니다.
長門に 着任した。
전쟁을 발발시킨 독일은 소련과 불가침 조약을 체결하고 마음이 급해진 일본 내각은 삼국 동맹에 대한 속도를 높이기 위해 해군을 압박합니다.
やむを得ず方 針を転換いた したいと考 えるに至った次第でございます。
마지못해 해군 내에서도 삼국 동맹에 찬성하자는 의견이 나오지만 야마모토는 삼국 동맹과 미국과의 전쟁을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 하나하나 조리 있게 설명합니다.
三国 同盟締結となれば、アメリカと衝突す る危険は増すことになりますが。
ここは大方のご意見が賛成という次第ですから。
いよいよ三国同盟締結のようですな。
결국 바라지 않던 삼국 동맹은 체결되고
9月27 日、3年もの間、この国を揺るがし続けた。
독일은 소련을 침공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독소 불가침 조약은 파기됩니다.
7月、帝国 陸海軍は資源確保のため、ついに南部フランス、日本への鉄、石油などの重要資 源の輸出 全面禁止を断行。
게다가 일본 육군은 해군과의 상의도 없이 인도차이나를 침공합니다. 미국은 이에 대한 답변으로 일본의 모든 자원 금수 조치를 단행합니다.
日米関係はいよいよ一 触即発の様相を呈した。
결국 일본은 미국에 대한 전면전을 결정하고 해군은 야마모토에게 미국을 공격할 작전 준비를 명령합니다.
大 海霊第1号山本連合艦 隊司令長官に。
야마모토는 이 전쟁을 피하고 싶었지만 사령장관이라는 직책상 빠져나갈 도리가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최선을 다해 작전을 구상하기 시작합니다.
会議まで進 出。
목표는 하와이 진주만.
艦載機による雷 撃水平米太平洋艦隊 を壊滅させます。
뇌격기를 이용해 진주만을 공격하고 미국 태평양 함대를 괴멸시켜서 미국의 전쟁 의지를 꺾어버리겠다는 계획이죠.
万が 一アメリカと戦うとなれば、まず初戦で叩かなければならないのは空母だ。
대신 공격 전에 미국의 최후 통첩을 해야 한다는 전제를 둡니다. 그리고 1941년 12월 8일 일본은 마침내 진주만을 습격하고 태평양 전쟁은 시작됩니다. 기습은 미 태평양 함대의 전함들을 격침시키고 성공적으로 끝나지만
ペンシルベニア勝破。
空母は全て
진주만에는 미 항모가 단 한 대도 없었습니다.
無傷だ。
일단 진주만 기습의 성공으로 야마모토는 일본의 국민적 영웅이 됩니다. 하지만 최후 통첩이 공격 후에야 미국에 전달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야마모토는 망연자실합니다.
外務省も大本営も
이런 사실을 모르고 일본 국민들은 전쟁으로 경기가 다시 살아나겠다며 좋아합니다. 그리고 동남아에서도 일본 육군의 승전 소식도 전해집니다.
東洋艦隊 を 破った上にシンガ ポールも陥落か。
하지만 이 모든 현실의 어두운 뒷면을 야마모토는 잘 파악하고 있었죠.
開戦から 2ヶ月、 向かうところ敵な しだな。
최후 통첩 없는 공격은 미국인들의 전쟁 의지를 꺾기는커녕 복수기로 만들 우려가 있기 때문이죠.
ここには日本を打つ大義名分が できたわけじ ゃ。
야마모토와 해군을 비난하던 언론인들도 언제 그랬냐는 듯 야마모토를 찬양하기 바쁩니다.
お座りください。
하지만 둘리틀 폭격대에 의해 도쿄가 공격을 받고 본토가 공격을 받았다는 사실에 일본 전역은 충격을 받습니다.
中型爆撃機を飛ばしたと思われます。
미 태평양 함대 잔유 항모 격침을 위해 미드웨이 작전이 승인되고
ひとま ずミッドウェー作戦は 承
昭和 17 年5月27日、山本五十六長。
미드웨이 섬 공략을 위해 대규모 함대가 공격을 시작하지만 일본은 알토란 같은 자기네 항모 4척이나 잃고 처참하게 패배합니다.
加賀蒼龍被弾炎上中。
하지만 일본 본토에는 일본 해군이 승전했다는 가짜뉴스를 내보냅니다. 이긴 적이 없으니 사진이 없는 건 당연하죠. 그리고 과달카날에서도 연이어 패배하고
えらいことになっ
陸軍の状況はどうなっている？
육군에서도 암울한 소식이 계속 전해집니다. 일본 언론은 섬으로부터 철수를 섬으로부터 전진이라고 아주 창의적으로 표현하면서 정신승리를 시전합니다. 전황이 악화되자 이 얼빠진 신문사도 더 이상 무사하지 못합니다.
山形の歩兵連隊
이 신문사 직원들도 한 명 한 명 전장으로 자랑스럽게 소집되고 야마모토는 개전 이후 전사한 자신의 부하 명단을 흩어보며 착잡한 마음에 사로잡힙니다. 과달카날의 패배 이후 전쟁은 잠시 소강 상태에 이르고 1942년 4월 야마모토는 솔로몬 해역 일대 일본군 부겐빌 기지를 방문해서 전선을 시찰하겠다고 참모들에게 이야기합니다.
開戦から1年 と7 ヶ 月。いや、この厳しい18日の前線視 察だな。いや、
그런데 몰래 방문해도 시원찮을 판에 이 통신병이 야마모토의 방문 일정을 무전으로 보냅니다.
長官 の行動予定を打つやつがあるか。敵に傍受されたらどうする。
그리고 자신의 일정대로 야마모토는 호위기와 함께 수송기 G4M에 몸을 싣고 부겐빌을 향해 날아갑니다. 하지만 일본의 모든 암호체계를 파악했던 미군의 계획대로 약속이나 했듯이 미군 P-38 라이트닝이 야마모토를 기다리고 있었고, 모두들 잘 아시다시피 야마모토를 실은 G4M은 부겐빌 상공에서 스무스하게 추락하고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영화 연합함대 사령장관 야마모토 이소로쿠는 쉐리댄스, 도리파라 아사마 산장 사건의 일본 국민배우 야쿠쇼 코지와 언덕 위의 구름에 카가와 테루유키가 출연한 영화입니다. 영화는 호전적이었던 당시 일본 제국 분위기 속에서 자기네들이 일으켰던 태평양 전쟁이라는 비극에서도 이 전쟁을 반대했던 인물이 우리에게도 있었다라는 메시지를 보여주려는 의도가 다분하게 느껴집니다. 야마모토 이소로쿠는 30대 시절 일찌감치 미 대사관에 파견되어 하버드 대학에서 연수를 받으면서 미국이라는 나라의 힘을 피부로 체감하고 있었고, 상대의 어마무시한 잠재력을 깨닫지 못한 일본의 무모함을 느끼면서 삼국동맹과 미국과의 전쟁을 반대한 인물로 영화에서는 반전 이미지와 선견지명을 갖춘 개념 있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실제로도 야마모토는 미국과 전쟁을 하기보다는 평화협정을 맺기를 주장했지만 일본 육해군의 대립과 경쟁구도 그리고 전쟁을 부추기는 여론에 떠밀려 진주만 공격을 총지휘하게 되고 이 공격이 성공함으로써 미국의 최고 타겟이 되어버립니다. 마냥 승전이라도 한 듯이 도취되어 있던 일본 내 분위기 속에서도 야마모토는 하와이를 마저 완전히 점령하고 미국 동부공업지대를 고립시킴으로써 미국과 휴전조약을 맺고 전쟁이 장기전으로 들어서지 않기를 바라긴 했지만 그의 의도와는 다르게 둘리틀 공습 이후에 급한 마음에 미국의 잔여 항모를 마저 격침시키려는 함대 결전 사상으로 미드웨이 해전에 나서다가 오히려 박살이 납니다. 이후 과달카날에서도 완벽하게 털리게 되자 전황은 더욱 막장으로 치닫게 됩니다. 야마모토 자신도 다행이면 다행이랄까 본토의 버섯구름 장관을 미처 감상하지 못한 채 일찌감치 세상과 등을 지게 되고 일본군 내 사기 문제로 인해 그의 사망 소식은 한 달 후에나 공개됩니다. 어쨌든 야마모토는 2차 대전 기간 내내 한 국가의 군 최고 수장으로서 전사한 유일한 사례가 되었고 다른 일본군의 수장에 비해 어느 정도 개념이 탑재된 이미지로 잘 포장이 된 인물이지만 영화와는 달리 그 역시 일본 육해군의 대립과 연공서열, 큰 한방을 노리는 함대 결전 사상 등 일본군 특유의 병폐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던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영화 연합함대 사령장관 야마모토 이소로쿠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흥미있는 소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